Wow!
Well done, Debbie! Go, girl, go, go!
Wow.
She's amazing!
Yeah. Pro.
Very nice, very nice.
Oh, they frightened him.
Yeah, yeah, he does. Murphy doesn't care.
Wow, I don't think I'll do that, eh?
Are you pregnant?
So we will uh, celebrate maybe.
Yeah. She was supposed to come now. She wrote she won't be able to.
Also like, oh, there's something, someone's missing. Little one.
I have extra plate if anybody wants it. Yeah.
Is it? Is it?
Digging in. Oh, yes, okay. Picture
Yes, yes, yeah.
Mm-hmm.
So you're saying that's beef, is it?
Mm.
Should we bring that table as well?
Uh,
Formula One. Ferrari. Ferrari.
No. Um, oh, It's something um, uh, white.
Yeah, yeah, come.
Sounds like the eighties.
It says like, give the ladies a flower without any excuse.
I just okay, I'm block.
We can talk.
Yeah,
<laughs>
by the way, this knitting is your hobby or you don't you don't sell them?
Yes, yes, my hobby. Oh,
Uh, this uh, sugar cube, so I hope you like. <laughs> Yeah.
I will. <laughs>
And we, we let it brew, you know. We brew, brew the tea. We don't boil it.
안녕하세요, 엘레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주얼리 making class에서 아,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번 주에, 저저번 주인가요 벌써? 어, 이 여기서 이런 주얼리 만드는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팔찌 하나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참을 골라서, 체인도 골라서 이렇게 디아이와이 나만의 <laughs> 주얼리 만들기 수업을 들었어요. 근데 처음에 가서 요 팔찌를 만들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전체 다 금이 아니라 금 도금을 한 그런 장신구들이고요. 이렇게. 그러고 나서 그 다음, 그 다음 주, 저번 주에는 요걸 만들었어요. 요거는 목걸이 만들었어요. 체인도 이렇게 고르고, 얘는 다 이제 톤이 맞춰졌잖아요. 그냥 골드 톤으로. 근데 좀 화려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자개 같은 느낌으로 자연을 모티브로 꽃이랑 과일, 요거는 아보카도, 요건 석류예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꽃으로 해서 이런 것들이 다 핸드메이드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이쁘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가면 정말 화려하고 이 석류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음, 이렇게 약간 이쪽 동네에서는 되게 애용 사랑받는 그런 과일이에요. 와. 그래서 요거를 했는데 그 제가 이제 인스타에 팔찌를 만들면서 이제 수업 듣는 장면 요런 거 이렇게 업로드를 했더니 저희 뜨친 분께서 어, 스티치 마커도 만들면 너무 예쁘겠어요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진짜 good idea인데? <laughs> 해가지고 참을 조금 더 추가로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사온 참들이에요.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요거는 벨입니다. 안에 요게 다 움직여요. 벨 사왔고요. 두 개. 그리고 저희 엠원알, 엠원엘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파벳 R과 L 또 사왔어요. <laughs> 그리고 나서 파인애플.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파인애플이 이렇게 파인애플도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사실 제가 이걸 시작한 이유는 이 문어 때문이거든요. 제가 제 차 여기 팔찌에도 문어를 달았거든요. 근데 그 주얼리 선생님한테 이 문어가 knitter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인지 <laughs> 설명을 드렸더니 너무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laughs> 이란 분이거든요. 이 수업 하시는 분이. 근데 이 두 번째 그 목걸이 수업은 여기 바로 앞동에서 했어요. 선생님 집이 저희 집 앞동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가서 했어요. 이렇게 문어가 근데 한 마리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한 마리밖에 못 샀어요. 그리고 나서 요거 teapot. 이 너무 귀엽죠? Teapot. 어떡하면 좋아. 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teapot도 샀어요. 이게 금 도금이다 보니까 사실은 그렇게 막 아주 아주 저렴하진 않거든요. 근데 비오알로 하나씩 이렇게 좀 힘을 주면 어떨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게 하나가 모자라네. <laughs> 일단 만들어 보려고. 요건 제가 가지고 있던 동대문에서 사온 그 링이고요. 이 끊어짐 없는, 아, 이거는 제가 인터넷으로 샀습니다. 나머지는 동대문에서 샀는데 요거는 거의 오링이 이렇게 오픈 오링이잖아요. 근데 가끔 실에 걸리고 하는 게 싫어서 요 막힘 오링을 인터넷에서 찾았어요. 요거를 이제 요 조그만한 오링은 그 주얼리 수업에서 쓰시는 거를 제가 받아왔고요. 이렇게 뭐 만드는 거야 간단하죠. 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너무 금방이죠? 너무 뚝딱입니다. 좀 많이 긴가요? <laughs> 바로 이렇게 직접 할 걸 그랬나? 그 다음에는 파인애플 하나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귀엽죠? 파인애플. 어떡하면 좋아. 이렇게. 와! <laughs> 너무 귀여워요. 파인애플. 그 다음에 kettle 하나 해볼까요? 주전자. kettle은 이렇게 손잡이에 꽂아야 되나요? 그리고 요거 알엘 하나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문어도 해야겠죠? 어? <laughs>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네.
너무 이뻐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쁩니다. 두 개를 더 찾아왔고요. 어? 이게 좀 작, 작네요. 음. 됐습니다. 베리 하나 더 됐고요. 요거는 이게 아닙니다. 제가 만들어뒀던 어, 이 하리보 하나 빼서 음, 주얼리로 바꾸겠습니다. 아이고야! 짠! 다 됐습니다. 요렇게 한번 <laughs> 편물에 올려볼까요?
이거는 뭐였, 뭐였었던 편물인가요? <laughs> 알 수가 없네요. 일단 이렇게 마커 있는 자리까지 가볼게요. 헉, 어떡해. 너무 예뻐요. <laughs> 어떡해. 하나 더 해볼까요? 이거. 으아. 엠원엘, 엠원알도 해볼까요? 어우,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네요. 사실 여기가 아마도 엠원알 자리일 거란 말이죠. 이렇게. 괜찮은가요? 아, 이뻐요. <laughs> 이렇게 마커 만들어 봤어요. 현재 코이랑 아라의 진행 상황은 두 개 다 소매만 남은 상태고요. 자세한 건 다음 에피소드로 가지고 올게요.